천연재료 요리 고수 배은준 주부인데요.
선생님, 어른하고 아이하고 전부 다 간이 딱 둘 다 동시에 맞는 그 방법이 있다고요? 이게 바로 이거예요.
유자가 바로 고민 해결 비법이랍니다.
유자로 간이 되나요?
제가 이 유자로 소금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천일염과 유자로 어른 아이 입맛 동시에 잡을 수 있대요.
먼저 껍질을 깨끗하게 세척을 할 거예요.
네.
이 밀가루로 유자의 불순물을 같이 제거할 거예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유자는요, 유자의 껍질 부분만 벗겨주는데요.
근데 왜 유자 껍질을 이용해서 소금을 만드는 거예요?
유자는 껍질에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70% 이상 함유되어 있어서 항균이나 항암 효과가 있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예.
이렇게 얇게 벗겨낸 껍질은 건조기로 말리거나 그늘에서 2일 정도 말려 사용을 합니다. 꾸덕꾸덕하게 마른 유자 껍질, 천일염과 함께 1대 7의 비율로 섞어서 갈아주면 되는데요. 이게 만드는 과정에서도 향이 참 좋더라고요.
색도 참 예쁘네요. 예.
그러니까요. 오랜 시간 보관도 가능하다네요.
음.
짠맛하고 유자향하고 같이 노니까 맛있다.
맛있어요. 네.
일단 우리 어른들의 입맛은 확 사로잡았습니다. 일반 소금과 염도를 계산 비교해봤더니 무려 1.03%의 큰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유자의 신맛이 음식의 맛을 부드럽게 만들 뿐 아니라 칼륨 성분으로 인해서 나트륨을 배출시켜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염도를 낮추어주고 독소를 배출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아이들 입맛은요?
맛있어요.
유자 향도 맛있고
아, 아이들도 사로잡았습니다.
괜찮나 봐요.
간도 딱 맞고.
이 껍질은 썼는데 <laughs> 이거 정말 이거. 이 안에 이거는 아깝잖아요, 선생님. 이걸 어떻게 해요?
이 과육 버리시면 안 되죠. 과육이랑 씨를 이용해서 유자 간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유자 간장 좀 생소하시죠? 일단 과육과 씨를 분리하고요. 간장 한 컵에 물 2분의 1컵을 함께 섞고 요거를 한꺼번에 다 담은 다음에 냉장고에 하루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을 시켜요.
예.
그리고 체에 걸러서 사용하면 유자 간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음. 어.
자, 이렇게 만들어진 유자 간장을 장조림에 사용하면 유자의 산이 고기의 단백질을 분해해서 육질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아이들이 너무 잘 먹더라고요.
유자로 만든 소금과 간장으로
맛과 건강을 챙기세요.